우리 찬송가 삼백칠십 장, 찬송가 삼백칠십 장 일 절 사 절입니다. 삼백칠십 장 일 절 사 절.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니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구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오늘도 나의 삶의 시작과 과정과 결론은 오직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믿고 하나님을 찾사오니 구하오니 하나님만 바라보니 나를 불쌍히 여기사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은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은혜, 하나님을 따라가는 은혜가 오늘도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에스더 팔 장입니다. 에스더 팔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 에스더 팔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앞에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지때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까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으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그때 시완월 곧 삼월 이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백이십칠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욕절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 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하매 욕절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능력을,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 프로야구에 뭐 그 팀을 알 필요는 없지만 뉴욕 양키스의 감독으로, 아, 포수로 있다가 뉴욕 메츠에서 감독으로 활약했던 이름이 좀 재밌습니다. 요기 베라. 예, 뭘 베라는 거지? 예, 어쨌든 그 요기 베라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기자가 와서 물었어요. 당신의 지금 팀이 꼴찌고 이제 거의 꼴찌가 확정적인데 끝났죠? 라고 얘기할 때 이 요기 베라 감독이 한 유명한 말이 뭐냐면 모든 것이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이 말이 참 유명합니다. 왜냐하면 그 감독이 말한 대로 당시 일 위 결정전, 우리로 지금 뭐 코리안 시리즈 이런 거죠. 월드 시리즈의 그 팀을 꼴찌에서 진출시켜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요기 베라의 명언을 기억합니다. 모든 것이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하만은 이제 이십삼 미터에 달하는 봉에 달려 자기가 죽었습니다. 그의 재산도 몰수가 되고 그의 지위도 모두 회수됩니다. 이러면 모든 게 끝나 보이지 않습니까? 아이고 속 시원하다 라고 생각하며 끝날 것 같지만 사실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지요. 왜냐하면 왕의 조서가 여전히 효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에스더에게는 또 모르드개에게는 삶의 희망이 생겼지만 구조적인, 법률적인, 사회적인 문제로서는 유다인 동족들의 생명이 위험한 상황이죠. 몇 달 뒤 유대인을 학살하라 명한 이 조서가 안 그래도 나라가 넓은데 지금처럼 메일로 뭐 팩스로 아니면 뭐 전화로 이렇게 날리는 것도 아니고 지금 전국 각지에 이미 한 두 달 전에 흩어진 조서가 이제 전국에 반포되면 몇 달 뒤에 유다인을 학살하라는 그 조서가 시행될 터인데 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절에 보십시오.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앞에 엎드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스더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예, 대적 하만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기의 양부 모르드개가 살았어요. 그것만 있는 게 아니지요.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왕이 이 하만의 재산을 누구에게 줬습니까? 에스더에게 줬어요. 그리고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주죠. 이 재산도 많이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더가 주변을 돌아보면 자기도 안전하고 또 자기의 지인들도 안전하고 특별히 무엇보다도 자신의 가족과 같은 이 양부 모르드개가 안전하고 높아지고 재산도 늘어났어요. 그러면 된 거죠. 어떻게 보면 된 것입니다. 이제 뭐 살만해진 것이죠. 근데 에스더가 다시 어떻게 했다고요? 삼 절에 다시 왕 앞에서 나갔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왕이 부르기 전에 나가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고 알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왕 앞에 다시 나간다는 것이 전에는 됐지만 다시 된다는 보장이 없는 게 정치고 그게 비열한 비참한 현실입니다. 왕이 기분이 안 좋아서 너 왜 또 왔어? 라고 얘기하는 순간 그의 에스더의 목숨과 지위는 다시 흔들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 나갔습니다. 뭘 구하러 나갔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민족이, 육 절에 보면 자신의 민족이, 자신의 친척이 멸망당함을 볼 수 없다고 왕 앞에 매달리는 것이죠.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됩니까? 사 절에 보니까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예, 전에 됐기 때문에 당연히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다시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통해서 은혜를 내리셔서 왕이 금규를 내밀어, 즉 내 앞에서 말해도 된다라는 이 권한과 자격을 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묵상할 것이 뭐겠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에스더는 이제 상황 정리가 다 됐어요. 이제 살만합니다. 괜찮아요. 그러나 에스더의 관심은 어디로 확장되죠? 내 주변이 아니라 내 민족으로 확장되죠.
그렇습니다. 영적인 시야, 영적인 식견, 영적인 통찰력이죠. 우리 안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스스로를 이 영적인 시야를 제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내가 살만하거나 지금 내 문제가 해결됐거나 조금 더 확장해서 내 주변의 사람들이 그나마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우리는 거기서 멈출 때가 많은 것이죠. 그러나 에스더는 멈추지 않습니다. 자신의 민족으로, 자신의 전 나라 가운데는 자신의 동족으로 시야가 확장되죠. 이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이 영적인 시야를 넓게 해달라고 구해야 합니다. 뭐 세계 선교 많이 하자 이런 류의 영적 시야 말고요, 좀 크게 볼 수 있는, 통 크게 하나님의 눈으로 온 주변을 살필 수 있는 영적인 식견이, 이 에스더에게 임했던 영적 식견이 오늘 우리 아름다운 모든 공동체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에스더가 나갔을 때 칠 절의 왕이 반응이 어떻습니까? 칠 절 말은 이겁니다. 아니, 원수 갚았잖아. 에? 그리고 내가 재산도 줬는데 막 그 정도는 된 거 아이가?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에스더가 울며 매달리고 있으니까, 안 그래도 이뻐 죽겠는데, 예, 그죠? 이 에스더가 이뻐 죽겠는데 그렇게 매달리니까 아, 이러면서 뭐라고 얘기한 거야? 팔 절에 왕의 명의로 너희가 조서를 써라. 지가 써야 되는데, 예, 또, 예, 좀, 이, 하여튼, 아하수, 아하수에로 왕은 약간 이제 성격이 좀 그렇습니다. 피인가 하면서. 어쨌든, 왕이 좀 주, 데가 없어요. 그래서 왕의 명의로 너희가 써라 라고 하면서 허락을 합니다. 그러면서 뒤에 달려나온 설명이 뭡니까? 왕의 이름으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무슨 말이죠? 이미 하만에게 속아서 전국에 반포된 조서는요, 철회가 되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라고 해서 왕이 서명한 그냥 아무 조서 말고 반지로 인친 조서는 왕도 스스로 바꿀 수 없습니다. 기억하십니까? 다니엘, 고레스. 예, 다니엘의 정적들이 아, 이 어떤 이들이 이 왕을 높이지도 않고 말입니다. 어, 함부로 이 다른 신에게 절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고레스가 그래? 그러면 기도하지 못하게 해라. 이래 했는데 어떻게 되죠? 다니엘이 했죠. 그때도 왕의 조서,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를 시행해야 됐죠. 그래서 다니엘이 결국 어디로 갑니까? 사자굴로 간 것처럼 똑같습니다. 이제 그걸 철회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너가 알아서 한번 이것을 타개해봐라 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모르드개를 중심으로 어떻게 하면 이 이미 학살하라고 선포된 이 조서를 어떻게 무력화시킬 것인가의 과정이 나오는 것이죠. 그 과정은 어떻게 등장합니까? 십일 절 보십시오. 모르드개가 중심이 되어 이제 전국에 보내는 또 다른 조서가 시행이 됩니다. 즉 앞에 조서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유대인을 학살하는 거예요. 몇 달 뒤에 이 유대인 학살은 그대로 시행이 되는데 십일 절의 내용이 다시 새로운 조서가 날아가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왕이 유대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는데 뭘 허락합니까? 그들이 함께 모여라. 어, 그때 뭐 모일 수도 있지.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세력을 규합하라. 즉 당시에 만약에 어떤 지역의 유다인들이 만약 왕이 허락 없이 세력을 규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반란이죠. 예, 반란입니다. 그러나 이 왕이 허락하는 거예요. 세력을 모아서 어떻게 해라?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고 또 너희를 공격하는 사람이 있으면 너희가 들이받고 공격해서 도륙하고 진멸해라. 오히려 그들의 재산을 탈취해라. 동해복수법. 너희가 당하면 너희도 똑같이 갚아줘라. 예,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왕의 명의로 인친 조서가 내려가면 두 개의 조서가 충돌하죠. 그죠? 첫 번째 조서는 유다인을 죽여라. 두 번째 조서는 유다인을 죽이는 자는 너희가 유다인들이 가서 너희들이 또 복수해라. 무슨 말입니까? 결국 첫 번째 조서를 무력화하는 조치가 왕의 이름으로 다시 내려가는, 왕의 권위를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예, 자위권을 발동해서 스스로를 보호하라는 왕의 권위로 조서가 내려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사 절에 보니까 온 전국으로 빨리 역졸들이 말을 타고 그 조서를 선포하러 가는 것이죠. 이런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하지 못한 하나님의 역전극이, 하나님의 보호가, 하나님의 이 능력이 이런 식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왕은 어정쩡한데 모르드개를 중심으로 새로운 질서, 생명의 질서, 살리는 질서가 온 전국에 선포가 됩니다. 드디어 그렇게 조서는 이제 시행이 되라고 온 전국에 선포가 되었고 십오 절에 모르드개가 드디어 공식적 석상에 데뷔합니다. 데뷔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흰 조복, 큰 금관, 자색. 굉장히 이 자주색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 색이 굉장히 귀한 색입니다. 예, 어쨌든 자색가는 배 겉옷을 입고 이제 공식적인 총리로서의 직함을 가지고 왕 앞에 나와서 임명을 받는 절차를 하죠. 그런데 십오 절에 아주 흥미로운 표현이 나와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했다. 온 도성의 여론이 어떻다는 것이죠? 모르드개의 총리 취임에 기뻐 반색을 표했다는 것이죠. 하만이 유다인들을 학살하겠다라는 이 조서를, 조치를 취할 때만 하더라도 온 성이 어떻게 됐습니까? 혼란스럽다고 했거든요.
에스더 삼 장에 보면 온 성이 혼란스러웠습니다. 즉 한 지도자가, 한 리더십이 잘못된 결정을 할 때 온 성이 어떻게 됩니까? 혼란과 혼돈에 빠졌죠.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가, 올바른 지도자가 서니까 온 성에 뭐가 임합니까? 기쁨이 임합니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살았다. 우리가 이제 괜찮아졌다. 내가 내 밥그릇을 이제 챙길 수 있다. 이 정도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좋은 지도자, 올바른 지도자가 세워지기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온 도성에 생명의 질서가, 기쁨의 질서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육 절에 보면 유다인들에게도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다. 무슨 말입니까? 그 전만 하더라도, 하만에 의해서 그 조서가 내기 전 하더라도 그들은 포로민이었습니다. 늘 천대받고 늘 차별받고 늘 혐오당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거기다가 하만에 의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죽임을 당할 뻔했지만 이제 유다인들은 어떤 이름으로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의 이름이 된 것이죠. 우리가 높아지려고 해서 높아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겸손하여 때가 되어 하나님이 높이실 때까지 기다리는 자, 즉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를 하나님이 높이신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이 페르시아의 사회 구조 속에서 모르드개가 살아남으려 애쓰고 나름 어떤 발버둥을 쳤지만 결국 하나님만 믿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매달리는 자들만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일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본능대로 삽니다. 살고 보자. 살고 보자. 예, 우리도 그렇습니다. 누구나 본능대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내 주변이, 내 삶이, 내 이 모든 삶의 정황이 해결되면 내가 안심하게 되죠. 그러나 여러분, 영적인 시야가 필요합니다. 에스더처럼 다시, 다시, 예, 내 주변이 정리되고 내가 괜찮다고 해서가 아니라 다시 영적인 시야를 가지고 민족을, 나라를 넓게 볼 수 있는 이런 되시고요. 그래서 그 영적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볼 뿐 아니라 하나님이 높이시는 역사가, 하나님께서 역전하는 역사가 오늘 우리의 인생, 아니 우리 모든 아름다운 공동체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절망하지 마십시오. 보이지 않으나 분명하게 명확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주를 믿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나의 안정과 나의 안돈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지금도 나를 통하여 큰 일을 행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시야를 우리에게도 부어 주시옵소서. 나의 주변이 안정되고 나의 상황이 해결되는 것에 몰입하고 함몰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민족을 구하며 온 동족을 향한 시선을 가진 에스더처럼 우리도 큰 시야를 가지고 이 나라를 바라보며 이 민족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현실적 어려움들, 난제들, 아버지 문제들 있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고 계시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하실 줄 믿고 오늘도 믿음의 발걸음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우리 모든 아름다운 공동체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삶에 수많은 문제들이 있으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반드시 그 상황들이 역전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믿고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을 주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